실장님께서 열심히 교육해주고 계신데 지금 시작했나요?
네네.
네. 네. 이게 이제 내용이 또 준비한 내용이 있으실 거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게 아니면은, 네, 분량을 서로 <laughs> 네, 서로 협의해가지고 미리 하시면은 또 중간에 끊어지면 효율이 떨어지니까요.
아, 네. 네.
그렇게 해주시고, 아직 내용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까?
아니에요, 원장님.
그런 건 아닙니까?
아닙니다, 원장님. 원장님 오시길래
예, 예, 아니요, 이제 오늘 말고 이후에 계속 전달 내용 할 내용들이 많이 있으신가요?
오늘 조회 말고요.
네, 앞으로 계속 있으시잖아요.
네.
네, 네, 네.
네, 네, 네.
동일한 내용을 반복하고 계신 건 아니시잖아요.
아, 네, 네.
그죠? 네. 저는 이제 오늘 뭐 특별한 내용을 전달하기보다, 그 앞전에 파트, 이 화요일, 그러니까 화요일 아침 회의 내용들은 잘 보고 계신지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. 다 보십니까? 다?
네.
100% 다 보세요. 화요일 날 회의 내용을. 네, 김희수 선생님 다 보신다고, 네, 다 보셨어요.
네, 네.
시간이 안 되면은 이제 뭐 업무 때문에 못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왜냐면 제가 업무 중에 이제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중간에 시간 되실 때 못 보신 분 없으시고요. 다 보셨어요? 네. 파트, 그러니까 목요일 내용은 좀 전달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화요일은 잘 전달이 되니까 다행이네요. 네. 좀 계속해서 네, 확인해 주시고, 그러면 화요일 내용 중에서 뭐 질문 있거나 궁금한 점 있으면은 네, 말씀해 주세요. 어떤 기억나는 내용? 네. 지난주 거도 좋고 지지난주 거도 좋고요.
원장님과 우리가 1대1 계약을 하셨으니까, 어, 뭐, 위배하거나 부탁할 일 있으면 절차를 거쳐서 원장님과 의논하고 해결했으면 좋겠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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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일을 열심히 해야 돼.
맞습니다. 네. 화요일 영상 보시면 빨리 말한 사람이 유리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예. 자, 한번 한 분씩 다 돌아가면서 말씀하실 거고요. 네. 네, 또 말씀해 주세요. 기억나시는 대로. 근데 토요일 날 말씀드린 거죠, 이거는. 그죠? 빨리 그때 말씀하셨잖아요.
네네, 그때 보험 얘기로 토요일 날 말씀하신 거고, 화요일 날 내용은 그 직원 계약 내용.
네, 네, 네. 뭐, 지난 화요일이라도 좋고, 우리가 목요일 말고, 그러니까 본인이 없을 때, 있었던 영상을 돌려보면서 기억나는 내용 그냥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기억이 안 난다는 거는 뭐 별로 예, 네.
아니, 봤는데 머리가 하얘져가지고.
뭐, 예, 아니 뭐 먼저 하신 다른 분 먼저 하셔도 돼요. 네. 저도 기억 안 나요, 지금.
항상 강조하시는 거지만 일하는 기계가 되기보다는 교육자가 되라.
네. 네.
그만 명심하고 있습니다.
네, 예. 그렇죠. 뭐 이사님은 다 들으시는 거니까. <laughs> 네. 그러면은 이제 그 네 분 다 네, 들으시느라 수고하셨는데, 그러면 실제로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전달돼야 되겠지만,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도 중요한 어떤 체크 내용이거든요. <laughs> 예. 그래서 그 자리에 이제 계셨던 분이야 뭐 당연히 들었다는 것이 표시가 되지만, 네, 뭐 보셨더라도 그냥 시간만 지나갔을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열심히 들으셨겠지만, 내용을, 예, 말씀을 해주시고, 그러면 아니면 뭐 말씀 못 하시면은 앞으로는 이제 못 들은, 안 들은 걸로 이렇게 이제 간주가 되니까 그것을 <laughs> 예, 뭔가 메모를 하시거나 기록하시면서 하시고, 이거는 <clears throat> 당연히 다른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나중에 진짜 내용이 다 나와버려가지고 말할 게 없으면 그건 제가 참고를 해드릴 건데, 그렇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뭐 지난 화요일 아니더라도 지지난 화요일, 그 전 화요일 영상을 다 보셨다면 그런 거 이제 생각나실 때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기회. <laughs> 마지막 기회 기억 안 나요? <clears throat> 그러면 한 번 더, 네, 시간이 혹시 되면 일단 못 들은 것부터 먼저 우선적으로 듣고, 그렇지 않으면은, 네, 그러고 나서 다 들었으면, 네, 그 앞에 것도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어서 영상을 계속 말씀드릴 것이기 때문에, <clears throat> 그리고 계속 체크를 한다고 했고요. 네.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. 네. 자, 그러면은, 예, 그러면 뭐 다른 질문 사항 없으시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질문사항 없으세요?
네, 그러면, 네, 첫 인사로 가는 게 맞지만, 자, 오늘도 회의 참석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, 네, 오늘은, 이현 선생님께서 한번, 예, 근데 할 때 이게, 중요한 포인트가, 이렇게 했는데 힘이 없게 하면 안 한 것만 못 하거든요.
네.
네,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을 수가 있어져요. 그러니까 안 한 것만 못 하지는 않을 정도로 조금 기운차게 하시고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습니다. 네, 생각이 났습니다. 이거 웃는 거, 네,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네.
그거 한번 해보시고, 본인이 목소리가 좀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해보시고, 그 다음에 본인이 셀카를 일주일 동안 한 번은 찍었다.
안 찍었습니다.
예. 안 찍었습니까? 일주일에 한 번도 안 찍었어요?
네, 네, 바빠서 못 찍었습니다.
이현 선생님도 안 찍었어요?
저는 주 7일 찍습니다.
아, 예, 그래요. 잘하는 거예요. 네. <laughs> 그럼 얘기해야죠. 예. 그러면, 다른 분은 안 찍으십니까? 예. 이현 선생님 보면은 조금 웃는 상이 있죠. 예, 웃는 표정이. 예. 그 셀카를 찍는 게 이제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앞에서 찍기는 조금 그러니까 뭐 식사 때, 밥 먹기 전에 찍는다든지, 밥 먹고 다시 찍는다든지, 뭐 그런 식으로 좀 시작할 때 찍어서, 그게 본인이 지금 다 환자분들을 응대하시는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게 다 이제 되거든요. 네. 저는 셀카 찍으면서 눈을 좀 크게 뜨려고 <laughs> 노력을 하고 있고요. 네. 네. 또 이제 좀 웃으려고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. 네. 여기를 이렇게 당기셔야 돼요. 여기가 이제 뻐근할 정도로. 옛날에도 뻐근하게 했었는데 지금은 한 10배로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, 이렇게 원래 셀카를 찍었다 하더라도 제 회의 내용에 맞춰서 적용을 하시는지를 확인할 거고, 원래 하시는 분은 뭐 본인이 하고 계셨으니까 원래 처음부터 잘 하신 것이고, 예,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말씀드렸고, 그 외에 앞에 있는 내용도 언제 다시 말씀드릴지 몰라요. 언제 무슨 내용이 어떻게 적용될지 모르기 때문에, 예, 항상, 예, 생각을 해보시고 한번 본인이 잊어먹은 것 같으면 또 하시고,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린 내용은 그만큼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린 내용이고, 체크하는 내용도 중요한 내용이니까 체크를 하는 거겠죠. 그러니까 본인이 못했다면 그 다음번에는 또 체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, 그때는 손들 수 있도록, 예, 확인해 주시면
네.
네, 알겠습니다.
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괜찮으세요?
오늘도 당당하게!
당당하게!
네.